중학교 삼 학년 과학 기상단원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다루며 시험 문제로 백 퍼센트 출제되는 온대 저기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온대 저기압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온대 저기압이란 우리나라와 같은 중위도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저기압으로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을 동반하는 저기압입니다. 북쪽의 찬 기단과 남쪽의 따뜻한 기단이 만나서 발생합니다. 저기압의 중심에서 남동쪽으로는 온난전선, 남서쪽으로는 한랭전선이 발달합니다. 편서풍의 영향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즉 온난전선이 먼저 통과하고 한랭전선이 나중에 통과합니다. 이러한 온대 저기압은 각 영역별 날씨를 완벽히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먼저 한랭전선 뒤쪽인 A 영역을 보면 기온은 찬 공기의 영향으로 낮으며 풍향은 저기압의 중심부를 향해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들어가므로 북서풍이 붑니다. 한랭전선의 영향으로 적운형 구름이 발달하며 좁은 지역에 소나기성 비가 내립니다. 온난전선 앞쪽인 B 영역은 찬 공기의 영향으로 기온이 낮으며 남동풍이 붑니다. 층운형 구름이 발달하고 넓은 지역에 걸쳐 지속적인 비가 내립니다. 이것은 전선을 배울 때 배운 내용하고 같습니다. 한랭전선과 온난전선 사이인 C 영역은 따뜻한 공기의 영향으로 기온이 높으며 남서풍이 불고 날씨는 맑습니다. 온대 저기압을 위에서 본 모습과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바람이 불어 들어가는 방향과 구름의 형태, 온대 저기압의 이동 방향, 강수의 종류 등이 매우 중요합니다. 온대 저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랭전선이 온난전선을 따라잡게 되고 폐색전선이 되어 서서히 소멸하게 됩니다. 그러면 위성사진과 일기도 사진으로 온대 저기압에서의 구름 발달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성사진은 천리안 위성으로 촬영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모습입니다. 일본 앞 태평양 쪽에 많은 구름이 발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같은 날 일기도입니다. 일본 앞쪽으로 온대 저기압 두 개가 위아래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아래로 길게 뻗은 한랭전선의 영향으로 구름이 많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전선 사이에 구름이 적은 것도 보입니다. 이번에는 온대 저기압의 이동 방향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밤 아홉 시부터 사월 십구일 밤 아홉 시까지의 일기도 모습입니다. 온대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보입니다. 시험 문제에 아주 잘 나오는 온대 저기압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